다정하고 애가 괜찮으니까 시집가도 되지 뭐. 응? 동 잡은 거야 아가씨.
지금은 열 시, 밤 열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.
아이고 또 정훈 아빠랑 내일 밥 먹기로 했으니까 오늘 봤다고 말해야겠네.
음,
응?
차이나 레스토랑에서 이거 배달시켰거든요. 이건 소고기예요. 차이나 레스토랑이라고 하지만 퓨전 같아요. 이게 중국 음식은 아닌 것 같아. 어, 그래도 파키스탄 음식보다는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와, 지금 라마단 기간이라서 여섯 시
이제 어떡하실 겁니까, 두 분?
그만 포기해.
반 이후부터 영업을 해요.
네 소원 안 이뤄줘.
그래서 낮에는 다 식당들이 문을 닫고, 그래서
아우, 밥상머리에서 신문 좀 치워.
야식 맥주, 맥주 한 잔이랑 하면 정말 더 맛있겠는데요.
야,
이 나라는 공식적으로 술을 팔지 않습니다.
셰프, 셰프 우리 사귈래요?
그러니까 맥주집, 바, 뭐 전혀 없습니다.
사귀어요, 우리.
그래서
야, 너, 너 빨간 집 가갖고 셰프 내려갖고 자기가 네가 가지라고?
아, 좀 약간 좀 간이 간간한 것 같은데 밥이랑 먹을까?
어? 셰프 나 가지라며. 너 안 받는다며.
아, 밥이랑 먹을까?
너도 나한테 셰프 네가 가져갈 때 언제고.
맛은 좋네.
야, 너 지금 너 욕심 많은 시대야.
아, 밥이랑 먹어야 되겠다.
네가 찾아가지도 가져가고 나는 그냥 그지 근처 처녀라고.
밥을 가져와서 밥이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야, 셰프가 스킨십 절대 안 했다는 꼴난 거 한 가지 단점 빼고는 젊지, 잘생겼지, 돈 있지, 직업물 있지, 외모 좋지, 여자 귀하지.
실투의 화신. 좀 옛날 옛날 드라마인 것 같은데.
모든 게 완벽한 남자인데 그런 남자를 나 제끼고 네가 나 찾아가겠다고? 야,
밥을 가져와야 되겠습니다.
너도요.
배고프지 않아요?
밥을 렌지에 데워서 어, 밥이랑 같이.
나 운동하는 중인데.
알겠어요.
원래 맛있으면 영 칼로리라고 하잖아요. 쓸데없이 자기, 음, 합리화를 시키면서
준비는 잘 돼가?
뭐?
야식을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, 맥주 한잔 하면 딱 좋은데. 아, 집에 없습니다. 맥주가 없어요.
편하게 잘해요?
응.
뭐 드릴까? 응?
음,
우동. 알았어.
아, 여기
나보다 잘해?
타향살이 지금 구 개월째인데요.
잘해가는 중이야.
맛있는 거 먹으면서 먹고 싶은 거
나보다 잘하면 어떡하지?
왜 이래?
먹으면서 사는 게 행복인 것 같아.
나보다 잘할 리 없지.
그러니까 원초적 본능에만 충실하게 되는 것 같아.
응.
맨날 맛있는 음식 떠올리면서 침 흘리고, 아, 한국 가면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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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야지.
애비 힘써서 할 필요 없어. 자책도 원망도 할 필요 없고. 내가 될수록 보란 듯이 언니 집안 소신 뚜렷하게 갖고 있으면 애비 태어나니까 흔들리는 거 하루 이틀이야?
맨날 이런 생각만 해요. 아, 음.
금수저는 금수저대로 피해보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.
네.
뭔가 음식을 먹어도 허기진 느낌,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, 그런 느낌이요.
네. 죄송합니다.
음, 음식 채널 같은 거 보면서
근데 우리는 키스하기 전과 똑같은
아, 눈으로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.
똑같아진
그리고 아, 다이어트는
똑같이 그럼.
말로만 맨날 다이어트 해요. 다이어트 안 됩니다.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살아야지.
냉정한 씨피.
아, 무슨 다이어트입니까?
뭘 처먹어서 그렇게 차갑냐? 나도 좀 먹자.
목표를 바, 바꿨어요.
변화를 요새 시장에서 힘들다.
건강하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살자.
누가 어딘데?
우리 팀장.
아, 맛있다.
후라이랑 하면 방송 다 망쳐라.
음, 음, 맛있어. 어, 어, 행복해. 아, 살 빼지 맙시다. 맛있는 거 먹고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.
약간 싶다.
그냥, 아. <clears throat>